평화와 한몸이 되어버린 다메킹덤.
어서 전하께 돌아가야 하는데.
안녕하세요.
어, 당신은 누구죠?
처음 보는 얼굴이네요. 전 망고맛 쿠키라고 해요. 길을 잃었나요?
저는 바깥의 쿠키에게 아무 이야기도 해선 안 돼요.
어?
멈추세요.
은방울맛 쿠키?
어? 제 이름을 어떻게...
세인트릴리 쿠키 결혼식 왔다가 돌아가려고 했는데 그대로 길 잃은 거죠?
세인트릴리 쿠키를 알아요?
당연히 알죠. 결혼식 비용 전부 지불한 게 저랍니다. 어제 새벽에 신혼여행 보냈는데
특별한 순간이네.
그 비용도 다 제가...
세인트릴리 쿠키의 친구인가요?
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.
세인트릴리 쿠키의 친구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. 전 요정왕 전하의 기사이기도 하지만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사이기도 해요.
에? 기사요?
그럼요. 세인트릴리 쿠키는 요정왕국의 영웅인걸요. 아까는 무례를 범해서 죄송해요.
<laughs> 괜찮아요. 그쪽 상사에게 보고할게요. 요정왕 쿠키라고 했던가? <laughs> 장난이고 제 왕국에 자주 놀러오면 비밀로 할... 어라? 울어요?
저 울고 있지 않아요.
어, 미, 미안해요.
모두들 잠들었겠지?
아름다운 나의 여왕.
어.
참 아름다워요.
<laughs> 너무 가까이 오면 향에 취해버릴 거야.
쉿, 눈을 뜨지 않아도 괜찮아요.
음.
함께 춤추는 밤이 영원했으면.
쿠키런 킹덤.